안녕하세요. 민족주식사관학교 부이쌤입니다. 자, 오늘은 구월 이십일이네요. 벌써. 내일 모레면 추분이에요. 그러니까 낮과 밤의 길이가 길어진다는, 똑같아진다는 추분이고, 이 추분이 지나면 이제 밤이 더 길어지잖아요. 요새 어쩐지 새벽녘이 돼서 제가 새벽에 계속 일찍 일어나는데 깜깜해요. 그래서 너무 일찍 일어났나 이렇게 보면은 시간이 그렇게 됐더라고요. 자, 하여튼 세월은 참 빠릅니다. 이제 불과 이제 삼 개월 조금 넘기면은 이제 또 이십오 년을 보내고 이십육 년이 되는 겁니다. 자, 뭐 이십오 년, 그렇다고 이십오 년 삼 개월 남은 걸 헛해 보내면 안 되죠. 그리고 특히 주식은 이제 굉장히 하이라이트 시즌입니다. 돈 많이 버셔야 돼요. 많이 버셔갖고 추석에 떡값도 주시고 또 추석 이후에 크리스마스 또 선물도 준비하시고 이렇게 하셔야 되는 시즌입니다. 하여튼 우리 회원님들 돈 많이 버실 수 있도록 제가 최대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미국장부터 한번 볼게요. 미국장. 어젯밤에 열렸던 미국장은 어떤 일이 있었느냐. 자, 미국장은 뭐 지수 이제 설명 안 드려도 돼요. 신고가, 나스닥 신고가, 에스앤피 오백 신고가, 다우산업 신고가, 어마어마한 신고가. 이 신고가 행진이 우리나라처럼 뭐 저 코스닥은, 아니, 코스피는 계속 신고가지만 코스닥은 우린 역사적 신고가가 안 왔어요. 그쵸? 여기 뭐 계속해서 상승을 하는 겁니다. 그쵸? 여기서부터 해갖고 어마어마한 상승을 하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참, 그러니까 지수 얘기는 더 말씀을 안 드릴게요. 그리고 어제는 또 거래량도 상당히 있었어요. 다우도 거래량이 어제 좀 늘어났고, 어저께가 이제 선물 옵션 미국은 만기였거든요. 우리나라는 이제 지난주 목요일 날이고요. 에스앤피 오백도 거래량이 어마어마하게 거래량들이 있었습니다. 나스닥도 그렇고요. 근데 지금 보세요. 이거 과매도 구간이죠. 과매도 구간에 와요. 과매, 과매수 구간이 지금 말, 과매수 구간입니다. 이제 여기도 뭐 다우는 아직 아니네요. 조금 나스닥이나 에스앤피 오백은 조정을 할 그럴 자리에 들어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어제 미국장은 사실 그 애플이 좀 지수를 끌고 갔어요. 그 다음에 이제 개별주들이 끌고 간 거죠. 애플이 어저께 이제 삼 퍼센트 이상이 상승을 하면서 애플이 끌고 갔습니다. 어제 이제 선물 옵션 만기니까 미국도 이제 매물이 좀 출회됐죠. 근데 이제 그 출회돼서 어떻게 어떻게 보면 하락할 수도 있었는데, 저 미중 정상이 이제 통화를 했잖아요. 통화. 전화 통화했다라고 언급해갖고 이게 이제 그 애플이 아주 강한 상승이 일어난 겁니다. 그래갖고 전체적으로 그 지수가 상승을 한 겁니다. 어제 뭐 통화 내용은 뭐 제가 운영하는 텔레그램 방에 이미 다 말씀을 드렸지만, 그래서 안 계신 분은 빨리 들어오시면 됩니다.
민족주식사관학교 이렇게 치고 들어오시면 되고, 올려드리는 영상 밑에 주소 있습니다. 아무튼 이 사람들이 어저께 이분들이 통화를 해서 뭐 무역, 펜타닐, 우크라이나 전쟁 종식 필요성, 틱톡 뭐 이런 것들 상당히 좀 진전이 있었다라고 언급을 했어요. 뭐 어차피 언급이지 뭐 확실히 되겠습니까? 앙숙이면서도 또 겉으로는 악수하고 이러는 거니까. 그리고 이제 우리 시월 말에 개최되죠. 에이펙 정상회담에서 만나기로 했답니다. 그리고 내년 초엔 또 트럼프가 중국을 방문하고 그 이어서 또 시진핑이 미국 방문도 합의했다. 뭐 이제 이렇게 발표가 났고 추가적으로 계속 대화할 거다. 뭐 이래서 상당히 그 어저께 미국장의 이 분위기가 선물 옵션 그 만기일 분위기, 그 다음에 고점에 대한 매물 출회 이런 분위기들을 조금 막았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어제 이제 양자 컴퓨터가 굉장히 상승을 했어요. 미국장에서는요. 그게 왜냐하면은 이제 솔라나 공동 창업자 이제 아나톨리 야코벤코 그가 이제 최근 컨퍼런스에서 향후 오 년 안에 양자 컴퓨터 분야에서 중요한 돌파가 있을 확률이 굉장히 크다. 한 오십 퍼센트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이게 되면서 뭐가 됐어요? 양자 산업이 발달을 하면 보안에 취약한 비트코인 같은 게 위험하다. 그래서 어제 코인들은 상당히 안 좋았던 겁니다. 그렇죠? 그리고 양자 산업은 어저께 급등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어제 시장을 이끌어갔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래서 어저께 양자 산업에서는 보면은 뭐 어제 퀀텀 컴퓨팅이 뭐 이십오 점 육칠 퍼센트, 실스키가 십육 퍼센트, 리게티 마케팅이 리게티 컴퓨팅이 십사 퍼센트, 디웨이브 퀀텀 십 퍼센트, 아키 퀀텀 다 두 자릿수예요. 아이온큐만 이제 많이 그동안 급등한 저것 때문에 조금 탄력도가 떨어졌지 뭐 다 좋아요 어저께. 그쵸? 뭐 양자산업들 다 어떻게 해요? 뭐 양자산업들 지금 어마어마하게 지금 상승세를 타고 있는 거예요. 그쵸? 양자산업들 신고가 가겠죠. 양자산업은 특히 종목을 하나 잘 고르면은 제이의 엔비디아다. 그렇죠? 그렇게 갈 수 있는 종목이다 라고 사람들이 다 얘기를 하고 있고 저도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아이온큐 역사적 신고가잖아요. 그렇죠? 이게 지금 가격은 이런데 칠십 불인데 이게 칠백 불이 갈지 누가 알겠습니까? 그렇죠? 아무튼 뭐 여기 최고 거래량이 터진 고점을 돌파해가면서 여기서부터 이제 매수 자리였죠. 사실은 여기서부터 한 사십팔 불 오십 불부터 매수 자리였어요. 그래서 거기서부터 사십 퍼센트가 더 급등을 했습니다. 아무튼 우리 장에도 양자산업이 상당히 좋은 영향을 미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그게 이제 미국장의 사실 전부예요. 어저께. 그리고 이제 미국장의 원전도 좀 올랐어요. 오클로, 뉴스케일 파워, 원전도 좀 올랐고요. 반도체는 어저께 좀 밀렸죠.
미국장이 이제 어제 그게 특징이죠. 뭐 특징이고, 뭐 코인은 비트코인은 떨어졌지만 이제 코인 관련주들은 또 올라가기도 했어요. 로빈후드, 뭐 아이렌. 근데 서클 인터넷도 올랐고요. 이거 스테이블 코인 좀 좋고. 퀀텀이 계속 상승을 나고 있어요. 이거는 전고체죠. 전고체인데 지금 전날에 의해서 계속 상승을 해. 전날 십구 퍼센트 올랐고 오늘도 십 퍼센트 올랐는데 이 퀀텀 전고, 전날 오른 거는 우리 장에 하나도 반영이 안 됐죠. 그러니까 미국장하고 지금 양자는 반영이 되는데 이건 반영이 지금 안 되고 있어요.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수소 쪽은 계속 좋아요. 볼룸 에너지 쪽도 계속 신고가를 가고 있습니다. 그렇게 갖고 드론 쪽도 어제 좋았어요. 미국장이. 보시죠. 언유주얼 머신. 근데 드론도 지금 반영이 지금 잘 안 되고 있어요. 우리 장에는. 그렇죠? 항공하고 드론이 잘 반영이 안 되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되죠. 자, 어저께 미국장 특성은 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오늘 우리 장은, 우리는 뭘 말씀을 드릴 거냐면요. 제가 뭐 이것저것 다 말씀을 드릴 수는 없고, 양자 쪽 요거는 제가 다시 이제 그 내일이나 뭐 다시 한번 언급을 해드릴게요. 월요일 날 좀 조정을 가지고 갈 수도 있고, 지금 미국장 양을 받아서 또 치고 갈 수도 있는 건데, 양자 쪽은 제가 장 끝날 때쯤 한번 살짝 언급을 드릴까요? 양자 컴퓨터. 양자 쪽이 어차피 좀 보시긴 보셔야 되는데, 오늘 하여튼 오늘 보여드리려고 그러는 건 양자 쪽보다는 오늘은 이제 저걸 보여드리려고 그래요. 지금 지난주 금요일 날 코스닥에서 삼 대 주체가 매수한 종목들, 이게 상당히 도움이 되시잖아요. 그래서 그걸 이제 말씀을 드리려고 그러면 그거를 제가 자세하게 차트까지 설명을 안 드리고요. 종목 위주로만 말씀을 드리고 양자 컴퓨터를 조금 설명을 드릴게요. 양자 컴퓨터. 그게 낫겠죠. 양자 컴퓨터를요. 그래서 연기금은 hpsp, 이거 반도체예요. 이게 지금 이게 연기금뿐이 아니라 에이치피에스피는 연기금에선 일 등, 외인에선 육 등, 사모펀드에선 삼 등이에요. 계속 매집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죠? 굉장한 지금 수급이 좋아요. 대형주고. 근데 이거 사백팔십 선이 위에 있어요. 과연 이거를 한 방에 넘을 수 있는지 이건 좀 봐야 되겠죠. 근데 이 거래량이 들어온 거라든지 이런 걸 보면 이거, 이거는 좀 내려와도 그냥 매수를 하고 가야 되는 종목이 아닌가 보여요. 그렇죠? 그래서 에이치피에스피는 좀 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간단하게 종목만 말씀드린다 그러고 또 그러면서도 제가 굉장히 열심히 다 말씀을 드리죠. <laughs> 예, 도움 되시라고. 이 등은 이제 오스코텍. 오스코텍이야 뭐 다 아시는 종목이죠. 그렇죠? 오스코텍은 뭐 유한양, 저 오스코텍은 그 이게 지금 그동안 잘 못 갔어요. 오스코텍은 이제 폐암 치료제이기도 하고, 그다음에 이제 관절염 관련주이기도 하고 그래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오스코텍 바이오 뭐 쉽게 그냥 신고가 돌파 가능성이 크겠죠. 이런 모양들은 신고가 돌파 가능성이 크다라고 보시면 돼요. 꼭 컵앤핸들이 아니래도. 삼 등이 주성엔지니어링. 이거는 뭐 반도체 장비에다가 뭐 유리기판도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지금 좋아요. 지금 이 돌파를 좀 했어요. 드디어 장기 이평선 백이십 선을 돌파했다. 이런 건 좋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 다음에 테크윙, 뭐 이거면 계속 신고가 가고 있는 거니까. 그 다음에 이것도 계속 신고가 가고 있는 거. 에이비엘바이오. 테크윙은 반도체, 에이비엘바이오는 바이오, 아이에스씨 반도체, 반도체들 계속 신고가죠. 피에스케이 반도체 계속 신고가, 이것도 좋아요. 심텍 이것도 반도체 신고가, 리가캠 바이오 올라오고 있죠. 이제 디오유 엔터 이렇게 매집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연기금은 어떻게 돼요? 반도체 바이오예요. 엔터 하나 들어갔고, 그쵸? 반도체 바이오. 이 중에서 눈여겨볼 만한 게 hpsp, 주성엔지니어링 이런 건 볼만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외인은 똑같아요. 일 등 에이비엘바이오 신고가. 그러니까 지금 가만히 잘 보세요. 제가 말씀드리는 걸 쭉 보면 지금 삼 대 주체들은 뭐래? 신고가 종목들을 그렇게 많이 사요. 그러면 신고가 종목 겁나지 않냐? 아니에요. 신고가는 위에 저항이 없으니까 더 가요. 그래서 이 실제로 세계의 유명한 그 트레이더들 중에서는, 트레이더가 아니라 뭐 트레이더는 당일 어떻게 보면 단기인데 좀 중기로 가져가는 사람들도 이 신고가만 해서 성공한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신고가만 집중적으로 공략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한국이든 어디든. 그것도 잘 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올릭스, 이것도 신고가죠. 외인들 많이 매집했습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 이거는 이제 그동안 대형주 로봇주로 잘 안 가다가 꾸물꾸물 하면서 드디어 돌파를 하고 있어요. 드디어 돌파를 지금 일봉, 일봉 주봉에서는 다 하늘을 뚫었어요. 일봉 주봉에서는. 그러면 어떻게 되나 이 종목은요. 역사적 신고가까지 갈 수 있는 여력이 있냐 없냐. 여력이 있습니다. 이제는요. 생겼어요. 로보티즈 신고가, 다날, 스테이블 코인 신고가, hpsp 아까 했고, 리가캠바이오도 얘기했고, 우리기술 이건 원전이자 방산주가 되잖아요. 이건 일종의 지금 모아가는 건데 이평선이 이거 아주 잘 모여있네요. 그쵸? 이동평균선이 뭐 이렇게 모여있으면 어떻게 위든 아래든 한 방에 빵 터져요. 아래가요 위가요? 위로 갈 가능성이 크죠. 우리 기술도 자리 좋은 거예요. 이거 이런 거 아주 자리 좋은 겁니다. 에스엠, 엔터, 블루엠텍. 블루엠텍은 저희 갖고 있는 종목이죠. 비만주. 이, 여기 지금 블루엠텍은 이것도 딱 이평선이 모인 자리에서 튀고 갖고 지금도 모여 있어요. 한 방 더 나올 수 있겠죠. 자, 그럼 외인이 모은 거를 봐. 외인은 주로 지금 바이오가 더 많아요. 바이오에다 로봇, 그리고 이 다날같이 스테이블 코인도 들어갔다. 방산도 들어갔다. 뭐 엔터도 있다. 근데 바이오주, 연기금은 바이오 반도체, 외인은 바이오 반, 바이오 위주, 뭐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사모펀드는 알테오젠, 역시 바이오죠. 에이비엘바이오 똑같아요. 이거는. 그러니까 신고가를 이렇게 다 삼 대 주체가 다 모으고 있어요. 그렇죠? 에이비엘바이오도 삼 대 주체가 다 모은다, 안 모은다? 아까 에이치피에스하고 에이비엘바이오는 삼 대 주체가 다 모으고 있어요. 그렇죠? hpsp 삼 등 말씀드렸죠. 올릭스, 이건 뭐 삼 대 주체는 아니지만 이 대 주체가 모으고 있는 거예요. 외인하고 사모펀드, 올릭스 신고가인데. 그 신고가를 이렇게 돌파들을 좋아해요. 피에스케이, 이거 아까 있었죠. 이거는 연기금도 있었고. 다날, 다날도 지금 신고가잖아요. 이것도 두, 이거 신고가들 이렇게 좋아하는 거 이해가 되시겠죠? 솔브레인 신고가예요. 쎄트렉아이 신고가, 이거 신고가인가? 역사적 신고가는 아닌데 연신고가죠. 브이엠 화장품, 이것도 신고가죠. 신고가. 역사적 신고가는 아니래도요. 이렇게 신고가들을 좋아해요. 와이엠티 신고가죠. 이것도 역사적 신고가는 아니지만. 자, 잘 보세요. 약세장에선 신고가 매매가 돼요, 안 돼요? 안 됩니다. 왜? 팔고 다른 것도 뭐 바닥 것도 매집하고 거래량이 적기 때문에, 거래량, 거래 대금이 절대적으로 없기 때문에. 근데 강세장에서는요, 지수가, 우리 지수가 더 올라가요, 안 올라가요? 코스닥이. 이제 코스닥만 얘기하는 거예요, 이게. 제가 말했잖아요. 일단 구백이십까지 가고, 그 다음에 천, 이천 가야 된다고. 강세장에선 신고가 매매가 되는 겁니다. 알았죠? 그게 아셨으면 신고가 매매. 왜 신고가를 이렇게 삼 대 주체가 매, 매매를 하는지가 이걸 잘 아셔야 돼요. 이해가 되셨죠? 왜 신고가 매매를 하는지. 신고가 매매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신고가 매매, 삼 대 주체는 왜 신고가를 좋아하는가? 그걸 오늘 쭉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탄, 저기, 양자 쪽은요. 지금 사실 양자 쪽 보면 솔리드가 양자입니다. 솔리드 양자. 이건 회사는 단단해요. 근데 이게 무슨 탄력도가 좀 떨어지죠. 탄력도가. 어? 이거 양자인데. 그 다음에 이제 양자 쪽에서 보면은 이거 옛날에 알서포트도 이거 양자예요. 근데 지금 힘이 없죠. 아톤도 이거 양자이자 보안이에요. 그렇죠? 그리고 아톤은 또 뭐가 돼요? 스테이블 코인도 돼요. 그래서 이런 거 육십 선이 지금 안 넘었는데 육십 선을 돌파하면은 이건 매수할 만해요. 그렇죠? 매수할 만하다. 매수할 만하죠. 육십 선을 돌파하면은. 왜 매수할 만한가? 이렇게 하방, 하방 경직이 생겼잖아요. 하방 경직이 생겼고 또 뭡니까?
뭐 이렇게 삼각수렴, 조금 어설프지만 이런 삼각수렴 형태가 보이고 있다 보시면 돼요. 큐에스아이 이것도 상, 양자예요. 근데 이것도 어떻게 육십일 선, 여기 지금 핑크색이 육십일 선, 육십일 선 돌파를 했습니다. 육십일 선 돌파를 하면 여기 이제 사백팔십 선까지는 최소 가고, 최소란 표현은 잘못됐죠. 아무튼 갈 가능성이 크고 넘어갈 가능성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드림시큐리티 이건 보안이자 또 양자잖아요. 요거는 약간의 스윙 캔들. 제가, 제가 이 스윙 캔들에 대해서 유튜브에서 설명한 게 많습니다. 스윙 캔들을 보여요. 여기 매물대가 많죠. 이 스윙 캔들입니다. 전날 이렇게 하고 여기 스윙 캔들 살짝 만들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어, 이 드림시큐리티 요런 것들을 한번 잡을 만해요. 이 대장주 물론 아닙니다. 그러나 지금 자리는 좋다. 양자에서. 아이씨티케이 요건 뭐 대장 중에 대장이죠. 요건 패스하겠습니다. 저 유방 보유 종목이라 패스를 하겠습니다. 이거 보유 종목은 패스하고 넘어갈게요. 이 회사가 되게 안 좋아요. 이름도 바꾼 거고요. 이름 바꿨어요. 뭐 이거는 패스하겠습니다. 엑스게이트 이 종목도 한번 더 움직일 자리예요. 그렇죠? 외인들 들어오고 있고, 외인들 들어오고 있고 더 움직일 자리입니다. 케이씨에스 이것도 더 움직일 자리죠. 더 움직일 자리입니다. 이것도 더 움직일 자리로 봐야 돼요. 그렇죠? 그 다음에 힘센 놈이 하나가 아이엠 플러스 이거 상한가 가고 여기서 이렇게 만들었는데 이것도 스윙 캔들인데 요거는 이제 조금 애매한 게 뭐냐면은 요 사백팔십 선 돌파를 할까 못 갈까. 이 회사 별로일걸요. 제가 그래서 우리가 아이엠 플러스는 많이 매매를 안 해요. 가끔 단타로 들어가지. 그렇죠. 회사가 적자가 많아서 제가 잘 들어가진 않습니다. 이게 또 일, 사분기에 흑자를 내다 이, 사분기에 또 적자를 냈어요. 그렇죠. 매출은 대가 그렇게 나쁘지 않은데 회사에 돈도 없고. 그래서 제가 이 종목을 잘 하질 않습니다. 예. 근데 이 종목은 이 사백팔십 선 돌파 가능성이 양자산업 이름은 큽니다. 이 종목도 한번 눈여겨보세요. 단기 매매로는 해볼 만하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뭐 진짜 대장 중에 대장은 한국첨단소재죠. 이 종목도 이건 스윙 캔들이라 할 수 없죠. 여기 뭉챙이가 너무 많잖아요. 그러나 한 번 더 튈 수 있다. 이거는 뭐 이거는 매수 한번 해볼 만하지 않나요? 지금 자리도 어, 그렇게 보이네요. 지금 자리도 매수할 만하지 않나? 지금 자리도 매수할 만한 자리예요. 이거 한국첨단소재는요. 이것도 회사가 좋다 나쁘다. 좋으면 우리가 벌써 대장주를 우리가 이걸 삼았겠죠. 근데 우리도 실적이 워낙 지금 안 좋으니까 회사에 돈도 없잖아요. 유보율도 없고 실적이 안 좋아서. 그래서 이걸 대장주인데도 단타 외에는 쫓아 들어가질 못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과거에 뭐 가끔씩 대장을 하던 게 우리로란 종목이 있어요. 이건 아직은 수급도 없고 약한데 그래도 관심을 둬야 돼요. 우리로. 요거야 우리넷보단 더 세네요. 수급이 좀 들어와 있고 여기 지금 사백팔십 선 걸려 있는데 여기 그쵸? 계속 사백팔십 선을 막고 있어요. 못 넘고 못 넘었죠. 못 넘고 못 넘고 못 넘고 돌파하려다가 돌파를 하겠네요. 조만간에 양자가 이렇게 간다 그러면은. 코이보란 종목도 있어요. 코이보란 종목. 이것도 한때 양자에서 셌었는데 요새 많이 잊혀진 종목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돼요. 이것도 근데 야 이거는 뭐 이거 환기 종목이니까 패스해요. 파이버프로 이것도 양자입니다. 양자. 양자. 이것도 뭐 조금 움직일 자리는 자리예요. 뭐 이름 바꾼 것들이 꽤 있어서 그냥 이 정도로만 리뷰를 하겠습니다. 정보인증, 전자인증도 다 이거 양자도 되는 거예요. 그렇죠? 스테이블도 되고. 자, 이렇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좀 부탁드리고요. 빨리 오세요. 오늘 내일 오시면 월요일부터 시작일도 되고요. 지금 저희 유방 공부 정말 제가 아끼는 공부 어저께 드렸습니다. 신규 상장주 성공 확률, 급등 확률 너무너무 큰 공부 드렸어요. 이거 이번 주 오시는 분까지만 드리겠습니다. 이거 일 년 뒤에 다시 공개할 거예요. 저희 유방 종목은 공, 공부는 드리고 나면 다시 공개를 잘 안 합니다. 그렇게 하시고요. 오셔서 뭐 이 좋은 장 빨리 떡값도 버셔야죠. 추석 떡값도 버시고 또 오시면은 추석이 뭐 토요일 일요일 합해서 연휴 며칠 그러는 거고 실제로는 오 일이에요. 오 일. 그쵸? 공휴일, 법정 공휴일 오 일 기간 서비스 드립니다. 추석 전에 오시는 분들이요. 그리고 뭐 공부도 하고 뭐 떡값도 벌고 빨리 오세요. 일거 몇 득입니까? 자, 감사합니다. 편안한 주말 보내세요.